도일이 말했던 대로 강요하지는 않겠어요. 내키지 않으면 거절해도 돼요. 하지만 우리에겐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함께할지 그만둘지 여기서 정해주면 좋겠어요.
난 각오하고 여기에 왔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블랙포커를 꼭 쓰러뜨리겠어.
나도 탑스피너를 무기로 쓰고 싶진 않지만 지금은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
나도 싸우겠어.
정말 내키진 않지만 그래도 반드시 해야만 할 때도 있으니까.
어, 신이 넌?
난 절대 탑스피너를 무기로 쓸 수 없어. 하지만 형의 심정도 조금은 알 것 같아. 난 형을 돕고 싶어. 그러니까 나도 함께 싸우겠어. 어, 선아야, 미안해.
어, 아니야. 죄송하지만 전 여기서 관둘게요.
선아야.
선아.
알고 있어. 사실은 다들 이런 싸움 원하지 않는다는 걸. 배틀을 해도 이길 수 없으니 어쩔 수가 없다는 걸. 하지만 난 아쿠아리아의 그 모습을 보고 나니까. 난 선아야. 잘 지내보자. 제발 싸우지 않았으면 하고 바라게 됐어. 아, 그래.
가이젤 울프스톰.
신이는 당당하게 킹을 이겼잖아. 그렇다면 나도... 자신 있게 나왔지만 내가 할 수 있을까?
누구야?
어? 어?
뒤쪽이야.
어? 어? 당신은...
블랙 포커의 에이스.
에이스...
거기서 뭐해?
배틀을 신청하러 왔어.
어? 배틀?
그, 그래. 근데 조건이 있어.
뭔데?
내가 이기면 차원 전송 장치가 있는 지역을 넘겨주는 거야.
흠, 그쪽이 지면?
어? 그건...
<laughs> 웃겨. 배틀해달라고 사정해도 할까 말까인데 조건을 붙였어.
보통은 반대 아닌가?
게다가 졌을 경우는 아예 생각도 안 해본 모양이군.
그쪽이 지면 나한테 회오리 감자 사줘! 먹고 싶어 회오리 감자! 맛있어 회오리 감자!
뭐?
저 녀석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지?
아, 그게 말이야. 지난번 지구에 갔을 때 먹어보고 마음에 들었나 봐.
아, 사정은 잘 모르겠지만 그게 조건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이겠어. 아...
아,
Three,
Three, two, one, 차징.
잉, 슈!
저건 뭐지?
선아야!
내가 이기면 차원 전송장치가 있는 지역을 넘겨받기로 했어.
뭐?
다들 잘 봐. 이게 내가 싸우는 방식이야. 헤이리어 휘몰아쳐라. Spiral Ocean!
땅에서 부활한 악령의 절규 고스트 피버!
한 번 더 간다. 큰 파도야 와라. 빅 웨이브!
대지에서 부활한 망령들의 피병 고스트 피버 트리플! 날려버려 섀도우 크로커!
끝인가?
버텨! 마린 아쿠아리아! 어? 아직 더 싸울 수 있지? 마린 아쿠아리아!
회오리 감자는 잘 먹을게. 황천에서 내려오는 사신의 심판 데스 퍼니셔!
성난 영혼이여, 고요히 잠들어라! Mermaid Lullaby!
가라!
좋았어! 선아가 이겼다! 뭐라고? 프랑수아즈가 블랙포커에 있다고?
아, 그래, 세네대에서 블랙포커랑 같이 있었어.
그럴 수가.
난 지금 당장 프랑수아즈를 구하고 싶은데 빌리랑 제냐는 작전이 먼저라고 해서.
그러다 갑자기 프랑수아즈를 발견하고 혼자 쫓아왔단 거네? 신아, 나도 프랑수아즈를 찾으러 가고 싶어.
어... 어... 알겠어. 그럼 첸이랑 선아는 프랑수아즈를 찾도록 해. 제이랑 주리는 첸 대신 빌리 쪽에 합류하고. 알겠어.
알겠어.
마리아한테는 비트랑 내가 가는 걸로 하자.
네, 그렇게 해요.
프랑수아즈를 본 건 이 근처인데.
어? 저기야! 어, 거기서!
어? 같이 가!
프랑수아즈!
어?
문이 있는데?
이쪽에도 있어. 난 오른쪽, 선아 넌 왼쪽으로 가.
응, 알았어. 프랑수아즈! 어, 여긴 뭐지?
어? 안녕. 어? 잘 지냈어, 선아야?
프랑수아즈!
이런 인사를 기대했나?
어, 프랑수아즈. 그거 기억해? 다음에 만나면 꼭 승부를 내자고 약속했잖아.
물론 기억하지. 상대해주겠어.
쓰리, 투, 원! 차징 슛! 반드시 원래의 프랑수아즈로 되돌려 놓겠어. <laughs> 헤이리어, 휘몰아쳐라! Spiral Ocean!
흩날려라, 불길한 죽음의 꽃! Flower Death Storm!
가라!
가라!
너랑 처음 만났을 때 난 아직 어설프고 약했지. 하지만 네가 날 인정해주고 대회에서 다시 싸우자고 말해줬어.
아, 넌 인사치레도 모르니?
그렇지만 대회에선 결국 너랑 대결하지 못했고 넌 곧바로 프랑스로 돌아가야 해서 우리 둘이 몰래 빠져나와 근처 공원에서 배틀을 했지. 그런데 결과는 무승부였고.
그래서 뭐? 결국 넌 날 한 번도 못 이겼단 거잖아? <laughs> 그럼 이미 승부가 난 거 아니야?
아니, 그렇지 않아. 나 코어 스킬도 익히고 드디어 너랑 같은 수준이 됐어. 그러니까 지금부터가 진짜야.
어림없는 소리 말고 덤비기나 해.
제발 원래의 프랑스와즈로 돌아와줘. 성난 영혼이여 고요히 잠들어라. 머메이드 럴러바이 맥스!
하늘을 달리는 사악한 천마! 다크 플라잉 페가수스! 가라!
좀만 더 오른쪽으로. 너무 보들보들해. 처음 보는 새야. 제발 돌아와줘, 프랑스와즈! 프랑스와즈! 부탁이야. 원래 밝고 귀여운 아이돌 프랑스와즈로 제발 돌아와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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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아니? 어, 여긴 어디야? 내가 뭘 하고 있었지? 어?
세뇌가 풀렸구나.
어? 세뇌?
이야긴 나중에 해. 일단 여기서 도망치자. 좀 놔봐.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첸, 이거 놔. 놓고 가라고.
시끄러워, 조용히 해!
첸. 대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첸?
퀸.
선아, 넌 여기서 배틀을 해줘야겠어.
뭐? 바라던 바야.
뭔가 착각한 모양인데 상대는 내가 아니야.
어, 어.
바로 나지.
첸.
자, 얘 친구를 이기고 블랙포커에게 충성을 보여봐.
네, 퀸님.
세뇌당하고 싶지 않다면 첸을 한번 이겨보렴.
좋아. 반드시 이기고 말겠어. 그래서 프랑수아즈 때처럼 첸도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 놓을 거야.
Three, two, one, charging!
Two, 간다 첸! 헤일이여, 휘몰아쳐라! Spiral Ocean!
필살! 어둠의 대폭풍!
정신 차려 첸!
뭔 소리야? 난 아주 멀쩡하거든. 비전 암습 내격!
큰 파도야 와라! 빅 웨이브!
가라, 바르살로탄!
파워는 거의 막상막하인가?
지금의 첸에겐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어. 다음 공격에 내 진심을 담는 수밖에.
선아, 너도 블랙포커의 동료가 되라고! 각오해라! 어둠의 궁극 비기! 생명의 돌진!
성난 영혼이여, 고요히 잠들어라! Mermaid Lullaby Max!
제발 첸, 원래대로 돌아와!
어? 어? 선아야.
원래대로 돌아왔구나.
그래, 네 덕분이야. 라고 할 줄 알았냐? 아! 내가 이겼다!
자, 그만 포기하고 항복하렴.
싫어. 명령을 내려주시죠, 퀸님.
누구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여기서 꺼내줘!
내 친구들을 풀어줘! 하지 말라고!
제발 진정해, 신아. 이거 큰일이군. 블랙포커는 신이를 화나게 해서 성스러운 힘을 사악한 힘으로 바꾸려는 거야. 그래, 맞아. 그리고 그 힘을 자신이 차지하려는 거지.
좋아, 더욱 분노해라. 더 크게 절규해라. 신, 어둠에 물드는 거다. 사악한 힘을 나눠주마.
멈춰!
신아, 위험해. 우리 둘이서 끝내자. 그래야겠어.
강화된 코어 스킬로 녀석들을 해치워라.
선아야. 첸.
<laughs> 동요하고 있군.
나와라, 웨어타이거! 썬더 블레이드! 나와라, 바하무트 빅 샐러맨더!
성난 영혼이여, 어둠 속에 잠들어라. 머메이드 레퀴엠!
선아야.
어둠의 질풍 뇌격!
첸.
끝내버려!
졌어.
우습군. 괴로워하는 걸 보고 힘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다니. <laughs>
감히 내 친구들을 이용해?
그래, 더 분노해라. 더 미워해라.
저 말 듣지 마! 신아!
음, 가소롭긴. 끝을 내버려라.
네, 보스!
내가 곧 구해줄게! 기다려! 나와라 웨어울프! 하울링 쇼크웨이브! 가라! 신이가 이겼어!
신아! 잘 참았어.
선아야! 첸!
어,
신아!
신아!
첸! 선아야!
여긴...
동굴이잖아. 선아야, 빠져나가자.
그래.
선아랑 첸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디로 보냈어?
설마 방금 그건 두 사람의 영혼?
<laughs> 잘 아는구나. 일단 세뇌를 풀어서 네 녀석들에게 그걸 보여주고 영혼을 빼내 바꿔치기 한 거지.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 왔을 때는 이미...
이게 다 신이를 화나게 하기 위한 연극이었던 건가?
신아! 눈을 떠봐, 신아! 하는 수 없지. 이렇게 되면 비상수단을 쓸 수밖에. Battle mode change! Charging 슛!
부탁할게. 제발 신이를 깨워줘. 신아!
선아야! 너 진짜 선아 맞아?
물론이지. 그보다 빨리. 다들 큰일 났어.
어? 형!
빌리, 첸, 프랑스와즈랑 제냐도!
비트! 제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말도 안 돼.
<laughs> 남은 건 너희 둘뿐이다.
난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어, 나도 마찬가지야!
자, 끝없는 어둠 속에 떨어뜨려 주마.